마음은 여전한데 사람 만나는 게 점점 더 힘들어질 때가 있죠. 예전엔 친구들과의 약속이 기다려졌고 가벼운 대화만으로도 하루가 즐거웠죠. 하지만 지금은 연락이 와도 반가움보다 괜히 피곤하진 않을까, 내일 힘들진 않을까 하고 걱정이 앞서게 돼요. 이건 내가 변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하루하루를 버티는 게 더 무겁고 벅차졌기 때문이에요. 회사에서 쏟아내는 에너지, 집에서 감당해야 하는 책임, 나조차 돌보지 못할 만큼 바쁘게 흘러가는 시간들 속에서 만남은 쉬는 시간이 아니라 또 다른 노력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만남을 미루고 혼자가 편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해요. 그런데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누군가와 웃고 이야기 나누고 위로받고 싶어해요. 마음은 그대로인데 삶의 무게가 그 마음을 쉽게 꺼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이 식은 건 아니에요. 소중한 사람들을 여전히 그리워하고 다시 만나면 어제 본 것처럼 편안하게 웃을 수 있는 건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는 증거니까요. 만남이 줄어든다고 해서 관계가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가끔 용기를 내어 마음을 건네는 그 한 번의 만남이 다시 오래도록 힘이 되어주곤 하니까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아마 그 사람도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을지 몰라요.